조현병에 걸린 조카를 홀로 돌보고 있는 누이의 안전이 걱정이라는 제보자.
아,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다가도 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성질나고 뭘 부시려고 하니까 지 엄마 보고 할머니라고 하고.
응. 응. 응.
조카 임 씨는 이 년 전부터 자신의 어머니도 알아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KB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우리 어머님 따님 얘기 좀 들어보고.
예.
제작진이 받은 제보 영상입니다. 임 씨는 자신의 방에 모든 살림살이를 쌓아놓고 고립된 채 살고 있습니다. 찢어진 옷을 입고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얼마 전엔 몸집보다 큰 창문을 산산조각냈다고 합니다.
어, 유리가 작은 유리가 아니네?
아니지, 이거 이유리잖아.
마당에는 깨부순 유리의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소리 나오는데 못 내다.
아니, 근데 이게 잘못하면 자기도 다칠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뭐 조금 뭐가 부여가 속에서 침이 오르면 문 안 열고 이런 걸 왜 여기 하고 막 집어내 내리잖아. 아이, 그, 그때는 이제 겁나가지고 그래 좀 불안해서 잠잘 때도 저놈 집에가 어디 또 지랄, 응, 또 지랄병이 도지만 저거 또 어떻게 헷가닥 해갖고 그러면 난 줄 모르니까.
임 씨는 이천사 년 결혼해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지만 결혼 후 조현병 증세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서부터 그렇게 자꾸 제가 헛소리를 한 거야. 누가 옷을 뭐 지 옷을 어떻게 했니? 그 접시를 갖고 가니? 뭐가 없어졌니? 그러니까 저희 신랑한테도 그렇게 맨날 뒤집어 씌우고 애면 소리를 했는 것 같아 보니까.
결국 남편은 임 씨를 강제 입원시켰고 어머니는 병원으로 달려가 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뒤 남편과 이혼했고 어머니와 사는 지난 팔 년 동안 제대로 치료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정신병원에 나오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간 거네?
예, 한 번도 안 가요.
약도 안 먹고.
예, 약도 안 먹어. 강제로 끌고 갈 수도 없고 병원으로. 암만 부모고 오빠래도 강제로 끌고 가면 또 옷은 법이 바뀌어갖고 그런 것도 뭐, 뭐 법에 저축이 된다나.
병원 문턱을 넘으려고 하지 않는 임 씨가 진료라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쪽에서 이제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문의해봤습니다.
아, 저희 정신건강복지센터고요.
예.
어디 뭐 어디 치료비 지원 받으시려고 연락하신 거예요?
예, 여러 가지로 다요. 복합해서요. 치료도 그렇고, 여- 치료비도 그렇고.
음, 지금 어느 병원 다니세요?
병원이 아니고요.
네네.
지금 뭐라 그럴까? 걔가 상, 저기 병원을 갈라에 갈 수가 없어요. 안 갈라고 무조건. 그리고 병원에 어떻게 가서 또 의사 선생님 해서 약이라도 좀 먹으려고 하면 내가 약을 왜 먹느냐 그러고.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따님을 만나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또 동의를 해야지 만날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맞아요. 예, 그게 문제예요.
아시죠? 개인정, 개인정보 강화된 거 아시죠?
예.
혹시라도 따님이 뭐 그런 위협적인 행동을 지속한다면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맞거든요.
예, 예.
경찰의 도움은 받을 수 있을까?
이거 이제 요런 건
유리창을 깨던 며칠 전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지가 씻다가 좀 헤어졌으면 이렇게 그 문짝을 떼어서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찍어.
어, 유리를 밤중에 그렇게 한 거야.
그래서 그 나무 집어 던지고 조금 심해요, 그래.
그렇다고 해서 저기 부모님한테 뭐 진짜 뭐, 뭐 칼을 들이대거나 뭐 유해를 가하고 그런 건 없고 혼자서
그런 거 때려 부끼고 이런 거 하고 뒷걸 뭐 누가 건들까봐 다
이거를 저 가족이 어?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남한테 피해를 주기 위해 이제 그것도 진짜 긴박하게 어? 아, 저 사람은 진짜 여기 가만히 내버려두면 안 되겠어.
이리저리 하고.
어, 이 현장에서 뭐 그런 게 있을 때는 저희들이 도와드리지만은 그거는 이제 응급 입원 조치를 시켜드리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걸 응급 입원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laughs> 어떻게 예를 들어 내가 신고를 했다. 근데 걔가 하는 기간이 엄청 긴 게 아니잖아요.
짧아.
삼십 분이나 뭐 사십 분 하는 게 아니고 오 분, 십 분 내로 일처지를 하고 끝나잖아요. 하나 신고해갖고 이분들이 예를 들어 온다고 하면 그때는 이미 게임이 끝나버리지.
급박한 상황에 놓인 정신질환자를 경찰의 판단으로 칠십이 시간 동안 강제 입원하도록 의뢰할 수 있다는 응급 입원 조치. 문제는 급박함의 정도입니다.
가족 입장에서는 입원을 시키려고 하면은 자타의 위험이 높은, 누가 다쳐야 입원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임박한 위기인 게 분명한데도 또 경찰은 안전의 전문가지만 정신건강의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경찰을 지원하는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경찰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겁니다, 이게.
경찰이 응급 입원을 결정한다 해도 문제는 또 있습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새벽 서울 양천구의 한 아파트에서 사람이 떨어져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십오 층 높이의 아파트에서 몸을 던진 삼십 대 남성 A씨. 그는 현장에 출동한 지구대원들과 불과 몇 시간 전까지 함께 있었던 조현병 환자였습니다.
가니까 이제 얼굴이 이제 보이니까 제가 이제 출동을 했었는데 정면으로 딱 보니까 그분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급히 이제 그 가족분한테 이제 연락을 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공세 시경에 집에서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고. 근데 그 후로는 이제 들어오지 않았다.
전날 저녁 조현병을 앓는 아들이 난동을 부린다는 어머니의 신고가 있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환자를 응급 입원시키기로 결정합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제 대상자가 굉장히 흥분한 상태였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주변 사람을 공격할 수 있을 만큼 좀 긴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응급 입원을 진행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환자와 가족을 지구대로 데려온 뒤 여섯 시간이 지난 자정 무렵까지 백오십 개가 넘는 병원에 응급 입원 가능 여부를 확인했지만
대부분 병실이 없다든가 아니면 당직 의사가 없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환자 자체를 이제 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 결국 우리가 사설까지 이제 연결해 갖고 찾은 곳이 안산에 있는 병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병원을 이제 보호자분하고 환자분하고 같이 승차시켜서 이제 보내셨, 보내드렸는데 그 병원에서 이제 가족 관계 부분이 좀 애매하다고 그 병원 측에서 입원이 안 된다고
결국 환자와 가족은 집으로 돌아갔고 몇 시간 뒤 환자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렇게 고생을 하고 했는데 결국은 입원을 못했기 때문에 그분이 그렇게 됐다는 생각이 드니까 엄청 마음도 안 좋았습니다. 그날, 그날. <laughs>
어렵게 응급 입원을 결정해도 입원시킬 병상이 부족한 현실.
그 환자분 한 명 한 명을 이렇게 그 케어하는 주위에 있는 분들이 의사뿐만 아니고 간호사, 뭐 여러 주위에 많습니다. 사회복지사. 다른 과의 환자분보다 치료진들이 많이 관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병원으로 따지면 이익이 좀 덜 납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대학병원에서조차 정신과 병실을 지금 없애는 추세입니다. 심각한 거죠.